여기서 자동으로 방송이 나가요.
어? 진짜요?
다음.
음. 됐죠? 이 초록색이 들은 게 이제 연결 상태가 우수하다는 뜻이거든요.
됐다. 원래 원래 위치.
제,
지금 카메라가 안 나오는
네.
제목 제목 수정해서
거예요.
네네.
이렇게 한번 직접 들어와 볼까요?
예. 한번 해보세요.
와, 와 들어가 봐야겠는데? 쌤 뭐예요?
잠시만요.
쌤 뭘로 들어가 봐요?
다, 다 같이 해요.
한 명씩 해봐요. 저도 봐야 돼요.
저는 여기서
어, 내가 했던 거 다 나와.
카트를.
아, 그 공개 상태 비공개로 해놓을까요, 쌤?
어? 공개 공개로 해야 검색이 될 거예요.
네네.
근데 지금 그거는 어차피
네.
시험 방송이라서.
네, 테스트니까 괜찮아요.
<laughs> 네.
지금 유튜브에 대관령중 테스트 한번 검색해봐서
네.
음, 선생님,
들어와 보세요.
나 안 나오는 대관령중 테스트.
근데 저 궁금한 거 있는데 만약에 제가 여기다가 그냥 유튜브에서 뭐
네.
라이브 해봐야겠다.
영상을 틀고 싶다면 여기서 이 화면 바꿔서 쓰는 걸로 해야 되는 거예요?
나와서 근데?
네, 근데 지금 얘가 지금 나갔어요. 왜 나갔는지 모르겠어요.
왜요?
여기 아까 여기 오 번에 컴퓨터 보조 화면 있었잖아요.
네, 보조화면 어디 갔어요?
소
<laughs> 그러니까 여기 나가 있어.
망했는데요?
나왔어?
오, 됐다, 됐다.
뜬다. 안 뜨는데?
뜨죠?
네.
근데 지금 화질은 어떻게 봐요?
오, 떴다.
만약에 여기서 화질,
화질?
와!
화질은
화질,
와! 마! 마 라이브에 출연!
화, 화질은 근데 여기 설정에서 자동 자동 설정이 되어 있어요.
이게 아닌가? 여기다. 어, 아닌가?
자, 그리고 여기 이거 컷 해서 화면 전환 해볼까요?
어디야? 어, 저 느리네 되게.
카메라랑 바, 방송 화면에서 바뀌나 한번 확인해 볼게요.
라이브 급속 출연.
떠요?
네.
진짜
라이브 급속 출연.
어, 컷 하면은 방송 화면 보여, 이거 여기 부장님도 보여주세요.
와, 구독 부탁 저 뭐였어요?
컷 누르면
와, 와 시청각.
아, 약간 delay가 있네요. 근데.
네, 바로 안 넘어가요. 이거 그리고 뭐지?
네.
요즘 방송국들 그런 데 보면 오 분 늦게 송출하고 그러거든요.
아, 맞아요. 막 아까.
그, 그걸 왜 자막이 아니라 왜 그러냐면 옛날에 음중에서 한번 그 인디 밴드가
아, 자막 그거.
아, 옷을 벗어가지고.
생방송 중에 바지 벗고 뛰었던 적이 있어요.
그래요?
어, 바지 벗고, 옷 벗고, 이러고 뛰어가지고.
예, 바지 벗고 뛰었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그때부터 인디 음악 암흑기인데 그 방송사들도 생방송은 오 분 delay가 원칙이 됐어요.
네, B.
그러니까 <laughs> 어떤 어떤 사람이 나타날지 몰라서 그래서 오 분 정도 delay 되면 어, 방송 끊으면 안 나가니까 뭐가 안
아, 컷을 칠 수.
왜 소리가 안 나와요?
나가.
나오는 나오네요.
소리 소리 여기다가 지금 마이크 삼 번만 연결해 놨거든요.
어, 삼 번 주세요.
네, 마이크 삼 번. 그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들어가나요?
네.
그쵸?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와, 아무도 좋아요를 누르지 않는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다 끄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아나운서나 출연자들이 다 했어요. 그 다음에 피씨로 자료화면을 띄울 때는 피씨 볼륨을 높이고, 그 다음에 요거 지금 보조 모니터가 없으니까
그림 그림 최초 공개. 그림 최초 공개.
그림 그게 꺼졌지? 아,
그림 최초 공개.
여, 여기서 이제 영상을 하나 틀어보면 돼요. 요거, 요거 누르고,
단돈 백만 원.
아, 아, 예.
예.
자, 보이시나요? 경매가 단돈 백만 원, 백만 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누르고 누르시고.
백만 원이요.
백만 원부터 시작해요.
너무 비싸요.
아니면 안 받아요.
너무 비싸요. 선생님, 모니터가
<laughs> 모니터가 애매하죠? 지금,
나오는 걸
지금 프리뷰로 돼 있어요. 아웃풋을 컴퓨터로 바꾸고
얍.
뭐가 좀 나오는 걸 틀어야 될 것 같아요. 엔딩 크레딧 영상.
컷.
꺼졌어.
껐다고?
아, 꺼졌어.
내가 껐어.
어? 꺼졌네?
방송 터지겠다.
<laughs> 방송 터지겠다.
와, 와, 이거 진짜 아닌데.
와, 마라톤.
컷 한 넘어가고 핸드폰에서 방송 피씨 소리가 들어가는지 한번 봐보세요. 안 올라가나요?
들어가긴 한데 아주 조금 음량이 좀 낮아가지고.
소리가 너무
안 들어가는 거야. 야, 내가 지지직 지지직 지지직.
이거
우리의 에피소드가 사랑에게 아.
얘가 얘도 다시 올라가고. 소리 들어가요? 피씨 소리?
아, 조그만하게.
조그만하게.
노래 어떤 거 틀었어요?
그러면 여기 피씨 소리가 마이크 안 달려 있어가지고 테스트할 때 요거는
하트브레이커요.
어.
그래서 그러니까 생방송하기 전에 한두 시간 전에 와서 이렇게 세팅을 해봐야 돼요. 테스트 방송 해놓고 이게 송출해서도 잘 들어오는지 확인해야 됩니다.
어, 진짜, 진짜였네. 감자야.
킵 컷.
진짜 하트브레이커였네.
<laughs> 나왔다.
소리가 좀 작은데요?
안돼, 안
으익!
그냥 저희는 안 들리는 것 같아요. 저희는 왜 안, 아무도 안 들리는 것 같은데 저 나갔다 올게요.
방송에서 안 나와요? 잠깐만 기다려요.
아, 이것도 안 들어와요.
거긴 안 들어가요?
아,
여기
오! 어, 이거, 이거, 이거 하고, 하고 싶었어요. 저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라인 확인.
확인.
여기가 들어와야 되는데 안 들어오고 있어.
저한텐 들어왔어요.
오늘 미지의 섬을 받았어?
방송에는 안 들어가. 어, 됐다.
어, 들어가요.
아, 미치겠네.
이제 피씨
와.
깜짝이야.
니 맨날 시험 기간에 맨날 라이어 봤잖아.
그래서 망했잖아.
한 번도 망 망하는.
애플이 들어갔고 들어왔어.
사실 안 하긴 했는데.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하긴 했는데.
응?
너 존백 봤어?
근데?
뭐가 빠졌어?
몰라, 나 안, 한 번도 안 봤거든?
이게 너무 많다 보니까 공백이 뭐야?
이거 모르겠어. 몰라, 거기 공백 있었는데 그때. 몰라, 뭐, 나 안 봤어. 떴어.
아, 네.
아니면은 너에게 닿기를 틀어줘도 돼.
아.
십 센티미터 거 있어.
오 번은
아.
이거
아, 바이 에릭 저거 왜 뛰냐? 어이없네.
카메라, 카메라 마이크에서 지금.
그래요?
다 카메라 들고 있어요.
아, 후, 아. 아, 교민서 공부하는 거 있어.
아,
너 목소리 왜 그래?
어, 안녕하세요. 권.
방송 부원하기 vs 십억 받기.
당연히 십억 받기죠!
짠!
야!
아, 리
그댈 위해서 불러왔던 내 모든 걸 다 바친 노래.
사람들은 모르겠죠.
난 혼자 그 아무도 아무도 몰래. 그래 내가 했던 말은 거짓말. 홀로 남겨진 외톨이 그 속에 헤매는 내 꼬리 주머니 속에 고기고기 접어둔 이별을 향한 쪽지.
넌 어딨나요? 널 부르는 습관도
난 달라질래. 이젠 다 웃어넘길게.
Sorry but I love you 다 거짓말이야 몰랐어 이제야 알았어. 네가 So sorry but I love you 날카로운 말 바뀌면 나도 모르게 널 떠나보내지 마. So sorry but I love you 다 거짓말. I'm so sorry but I love you. I'm so sorry but I love you 나를 떠나 천천히 잊어줄래. 내가 아파할 수 있게. 모든 게 꿈이길 알았어. Drop that beat. 아직도 너를 못 잊어. 아니 평생을 가도 죽어서까지도 yeah. 내가 준 상처 아물었는지 미안해 아무것도 해준 게 영원한 거라서. Sorry but I love you 다 거짓말 Sorry but I love you. 나를 떠나.
Tell me
친구가 되어줄래요?
I can't believe.
좋은 날, 아름다운 날, 네가 그리운 날, 오늘 밤은 삐딱하게.